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벨소리나 집에 문 이제 전자다이얼 여는 소리만 나면 급격히 흥분하는 강아지 교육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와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급격하게 흥분합니다. 자, 그 경우 일단은 차분해질 때까지 무시하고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강아지가 자, 이렇게 반가운 사람이 오면 이렇게 놀아달라고 계속 짖는데요. 차분해질 때까지 너가 짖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지금 여느 때와 달라서 매우 강아지가 흥분을 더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가족 구성원들이 이러한 사안을 다 같이 공유하는 게 좋습니다. 부동자세로 계속 놀자고 해도 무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차분해지면 그때 반응을 해야 됩니다. 자, 가족 구성원들이 이러한 내용, 자, 지금 다른 데로 이렇게 가죠. 한 수차례 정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모두 10회차, 20회차 흥분을 안 할 때까지 해야 우리가 공동사회에서 예절 있는 강아지로 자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물 먹고 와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계속 해보자고 달려들죠. 자, 평소랑 달라서 강아지가 매우 당황하고 있습니다. 차분해지면 강아지가 먼저 요구를 할 때 뭔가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 보호자들이 원하는 방면대로 얘가 차분하게 있을 때 그때 얘 요구사항을 들어줘야 됩니다. 그게 강아지 교육의 기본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다른 데 또 화풀이를 하죠. 놀아달라고 가지고 올 겁니다. 자, 차분해질 때까지 이제 기다렸다가 강아지 반응을 조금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잘했다고. 자, 앉았죠? 요때 살짝 쓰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요때 살짝 그냥 격하게 말고 살짝 쓰다듬어만 주시면 됩니다. 예. 자, 쓰다듬어 주거나 하면 또 반응이 격렬하게 올 수 있습니다. 그때 바로 무시하세요.
교육은 짧은 시간에 되는 게 아닙니다. 자, 5분, 10분 하다가도 하루에 몇 시간씩 계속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버릇이 한번 나빠지면 어쩔 수 없이 조금 무시 혹은 기존에 가졌던 애착을 많이 줄여주면서 짧게는 수일, 길게는 몇 개월에 걸쳐서 구성원들이 공유를 해서 같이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갑자기 이러한 규칙을 깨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을 한번 시작해갔다 하시면 강아지가 조금 우울한 표정을 짓더라도 조금 지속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